문재인은 대답하라. 천안함 폭침이 누구의 소행인지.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칠일 서해 수호의 날 기념식이 대전 현충원에서 있었습니다. 서해 수호의 날은 제이 연평해전, 천안함 폭침, 연평도 포격 등 오십오 명의 희생자들을 기리고자 박근혜 정부 시절 이천십육 년 국가기념일로 지정됐는데 올해가 다섯 번째입니다. 문재인은 취임 이후 베트남 국빈 방문 등의 이유를 내세워 이 년 계속 불참하여 오다가 오늘 처음 참석한 것입니다. 그런데 분향하는 대통령 옆에 다가서는 흰 비옷을 입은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이 할머니는 대통령님, 대통령님, 누구 소행인가 말씀 좀 해주세요 라고 말했다고 전합니다. 예기치 못한 상황에 대통령은 당황한 표정이었고 할머니는 여태까지 누구 소행이라고 진실로 확인된 적이 없다며 그래서 이 늙은이 한 좀 풀어달라고 요청했고 이에 대통령은 잠시 분향을 멈춘 뒤 정부 공식 입장에 조금도 변함이 없다고 했답니다. 계속 이 할머니는 다른 사람들이 저한테 말한다. 이게 어느 짓인지 모르겠다고, 대한민국에서 하는 짓인지 모르겠다고 하는데 저 가슴이 무너진다고 하면서 이 늙은이 한 좀 풀어달라, 맺힌 한 좀 풀어달라며 대통령께서 꼭 좀 밝혀달라고 말하니 대통령은 걱정하지 마시라고 했다고 조선일보는 전하고 있습니다. 이 할머니는 바로 십 년 전 천안함 폭침으로 산화한 고 민평기 상사의 어머니, 올해로 일흔일곱이 되신 윤청자 여사입니다. 지난 이천십 년 사월 이십구일 경기도 평택 해군 이함대 사령부 안보공원에서 천안함 사십육 용사 합동 영결식이 온 국민의 애도 속에 열렸는데 이날 윤청자 여사는 영결식 도중 눈물을 흘리며 강기갑 의원에게 다가가 북한에 왜 퍼주십니까? 쟤들이 왜 죽었습니까? 라며 주면 무기만 만들어서 누구 좋은 일 하라고 우리 국민 더 죽으라고 이거 주장합니까? 라고 성토하며 이어서 정치만 잘하세요. 이북 주란 말 좀 그만하세요. 피가 끓어요. 라고 오열하다 쓰러지기도 하였습니다.
행사요원들의 만류로 부축을 받으면서도 윤청자 여사는 강기갑 의원에게 이북놈들이 죽였어 라며 그 소리 절대 마세요라고 통곡하였습니다. 여기서 그 소리라는 것은 그러니까 대북 지원을 주장하는 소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윤청자 여사는 충남 부여군 은산면 시골집에서 부군 민병성 씨와 함께 농사를 지으며 살고 있었는데 작지만 무기 구입에 사용하여 우리 영의 영토 한 발짝이라도 침범하는 자들을 응징하는 데 사용해달라는 편지와 함께 보상금으로 마련한 성금 일억 원을 대통령실에 헌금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어느 중소기업으로부터 받은 성금 팔백삼십만 원도 아들이 근무했던 해군 제이 함대 사령부에 가서 네, 이렇게 황송한 돈을 어찌 쓰겠나, 고생하는 군인에게 보탬되게 써주소 하면서 팔백삼십만 원을 편지 복사본과 함께 제이 함대에 전달한 바 있습니다. 해군은 윤청자 여사의 뜻을 받들어 케이 식스 중기관총을 구입해 이 함대 초계함에 장착했고 천안함 폭침일을 따서 삼이육 기관총으로 명명했다고 합니다. 또한 윤청자 여사는 막내 아들의 모교인 부여고 학생들이 성금 백이십만 원을 걷어가지고자 어려운 부모들이 시골에서 자식 가르치려면 피땀을 흘리는데 내가 그 돈을 어떻게 받겠느냐며 삼십만 원을 얹어 되돌려 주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나라의 자식을 바친 애국심에 불타는 윤청자 여사가 작심한 듯 한을 풀어달라며 분향을 하고 있는 대통령에게 천안함 폭침을 한 당사자가 누구인지를 밝혀달라고 항의한 것이었습니다. 정부 공식 입장에 조금 더 변함이 없다고 하며 걱정하지 마시라고 했다는데 문재인과 문재인 정권의 공식 입장은 과연 무엇일까요? 문재인은 천구백육십팔 년 통일혁명당 사건에 연루돼 무기징역을 선고받고 천구백구십팔 년에 사면 복권된 한국의 사상가 신영복을 존경한다고 평창올림픽 개회식 사전 리셉션 환영사에서 말했죠. 한번 들어보실까요?
제가 존경하는 한국의 사상가 신영복 선생은 겨울철 옆 사람의 체온으로 추위를 이겨나가는 것을 정겹게 일컬어서 원시적 우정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한국의 사상가 신영복 선생은 제가 존경하는 한국의 사상가 신영복 선생은
그리고 김원봉 이야기인데요. 김원봉은 의열단 활동을 했고 해방 이후에는 월북하여 북한 정권 수립에 참여하였으며 국가검열상, 노동상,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부위원장 등 북한 공산정권의 요직을 역임했고 천구백오십이 년 삼월에는 미제 약탈자들과 그 주구들에 반대하는 조국 해방 전쟁에서 공훈을 세웠다며 김일성으로부터 최고 상훈의 하나인 노력훈장까지 받은 것으로 전해졌는데, 이것은 한국전쟁에서는 김원봉은 대한민국의 적이었음을 뜻합니다. 그런데 이자를 문재인이 대한민국 국군 창설의 뿌리로 인정하는 발언을 이천십구 년 현충일 추념사에서 하게 됩니다. 야당 당대표 시절 문재인은 페이스북에 김원봉에게 마음속으로나마 최고의 훈장을 달아드리고 싶다는 글을 올려 화제가 되었습니다. 김원봉에 대한 서훈 추서에 관한 논쟁까지 있어왔죠. 구일일 남북 군사 합의를 통해 대한민국의 군사력을 무력화시키고 평창올림픽을 계기로 천안함 폭침의 주범으로 지목되는 김영철을 국빈급 대우를 하고 국내에서 활보하게 하였으며, 또한 대부분의 고교 한국사 교과서는 천안함 폭침을 애써 얼버무리며 언급조차 안하고 있고, 심지어는 천안함 폭침은 소설이며 남측의 자작극이라고 서스럼없이 말해도 괜찮고, 김정은 방문 환영을 한다며 백두칭송위원회 같은 불법단체가 광화문에서 난리를 펴도 아무렇지 않은 나라. 지금 그런 나라의 대통령이 문재인인데 북한의 눈치 때문에 과연 천안함 폭침의 주범이 북한이라고 직접적으로 대놓고 답할 수 있었겠습니까? 분향 후 이어진 추념사에서 문재인은 평화가 영웅들의 희생에 보답하는 길이라며 이천십팔 년 구일일 남북 간 군사 합의로 서해 바다에서 적대적 군사 행동을 중지했고 서해 수호 영웅들이 지켜낸 엔엘엘에서 한 건의 무력 충돌도 발생하지 않았다고 말했지만 구일일 군사합의는 우리나라 국군의 군사력을 완전 무력화시키므로 휴전선 일대의 정찰 비행과 군사훈련을 못하도록 했고 기계화 보병사단을 일부 해체하고 비무장지대의 지피초소, 대전차 장애물, 지뢰와 해안 철조망 제거 등을 통하여 북한의 기습적인 공격에 완전 무방비 상태로 몰아넣어 지금의 상황으로는 북한과의 충돌 자체가 일어나지 못하도록 했기 때문입니다.
문재인은 이날 기념식을 마치고 서해수호 오십오 인의 영웅들이 묻힌 천안함 사십육 용사 묘역, 서해수호 한주호 준위 묘소, 제이 연평해전 전사자 묘역, 연평도 포격전 전사자 묘역을 모두 방문하여 미리 준비해온 국화조화 꽃바구니를 묘비 앞에 하나하나씩 놓아주며 그 앞에서 부부가 나란히 묵념하고 그리고 굳은 표정에 애석한 마음으로 묘비를 하나하나 오른손으로 어루만지며 또 유족들을 일일이 위로하고 말씀을 나누는 모습은 역대 대통령들은 생각지도 흉내내지도 못한 정말 인자한 지도자의 모습 그 자체같이 보였습니다. 사일오 총선이 코앞입니다. 일부 언론에서도 총선을 의식한 행보였다고 말합니다. 그게 아니고 진정으로 서해 수호 영웅들의 유가족을 뒤늦게나마 위로하는 애민의 정신에서 나온 순수한 행보였다면 이제 말해야 합니다. 문재인은 윤청자 여사에게 북한 소행이라는 것이 정부의 입장이라고 말했다고 나중에 언론은 전합니다만 문재인의 진심은 무엇인지 아직도 의구심 가득합니다. 문재인은 이번 서해 수호의 날 추념사에서 천안함 폭침의 당사자인 북한에 대한 사과 요구와 경고 발언 한마디 없이 평화, 전상수당 다섯 배 인상, 우한 코로나 십구에 관한 헌신과 애국심을 주로 강조하였습니다. 여전히 북한의 눈치를 살피는 모습입니다. 이전 정부에서 조성한 천안함 용사 묘역에 걸린 상황 전개판에는 이천십 년 삼월 십육일 천안함 칠칠이 함이 이 함대 평택항 출항, 백령도 근해 경비 임무 수행 중 이천십 년 삼월 이십육일 밤 아홉 시 이십이 분경 북한 어뢰 공격으로 침몰되었다고 명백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이제 대통령이 공식적으로 국민을 상대로 그리고 북한을 향해서 이대로 말만 하면 됩니다. 천안함 폭침은 북한의 명백한 소행이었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 폭침의 주범으로 지목되는 김영철을 국내에 불러들인 것도 정말 잘못된 일이었다고 유족들과 국민들 앞에서 진정으로 사과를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한다면 서해수호 오십오 용사들 유족들에게 가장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라를 살리는 물꼬가 트일 수도 있습니다. 끝으로 이번에 그나마 천안함 폭침이 북한의 소행이라는 것이 정부의 입장이라는 대통령의 말을 얻어낸 것은 민평기 상사의 어머니 윤청자 여사의 용감한 행동의 덕이라고 생각합니다.